그거는 제품을 쓰지 않고 직접 만들어야만 과연 좋은 제품일까? 그거는 아니라고 생각은 해요.
네.
그런데 적어도 과일류가 들어가는 거에서 그냥 시럽으로만 만들어진 음료를 내놓는다. 이거는 저는 사실 좀 아니라고 생각해요.
수제로 된 그럼 에이드는 있나요? 수제 에이드.
저희가 저걸 굉장히 많이 고민을 했던 게 처음에는 저희도 이제 과일이나 이런 것도 생각을 많이 했는데 지역적인 특색을 무시할 수는 없다. 왜냐면 여기 오시면서 쭉 보셨을 거예요.
음.
전부 다 체인점밖에 없어요.
음.
근데 체인점 맛에 익숙해져 계신 거예요.
아.
저희가 그래 처음에 자몽에이드 만들 때도 네, 집으로 해서 해보고 해봤더니
자몽 즙 주스를 넣어서 하려고 했는데
음.
이건 뭐지?
아.
이거 맛이 이상해?
안 해보신 게 아니에요, 지금.
고민도 해봤는데 맛이 없더라고요, 넣었더니.
맛이 없어.
네, 그래서 저희가 다시 그냥 다시 돌아간 거예요, 이거를.
네. 대표님 의견 무슨 얘기인지 아는데, 예, 충분히,
충분히 맞는 말씀이세요.
처음에 그렇게 하고 싶어 했어요.
공감하고. 그렇게 하고 싶었어.
네, 맞아요.
근데 여기 뭐 아시다시피,
아니, 그거보다는 단가도 어려웠고.
이게 가장 큰 문제
어,
맞아요.
아니었을까요?
어,
<laughs> 단가가.
그러니까 맛에 맞춰진 것도 떠나서
그렇죠.
여기서 이 동네에서 인정하는 단가를 넘어설 수 없는 거예요, 절대로.
그렇죠. 단가도 비싸게 했는데 심지어 여기 사람들이 또 그런 걸 별로 안 좋아해. 그러면 할 이유가 없는 거죠.
네.
이런 걸 같이 정할 때 주도권은 따님에게 있나요? 어머님에게 있나요?
저희는 나뉘어져 있어요. 경계가 여기는 음료, 저는 브런치 이렇게 나뉘어져 있어서 아무래도 음료는 여기가 우선권을 가지죠, 자기가.
오면 거의 공동사장님인 거네요.
네, 그치. 이게 나뉘어져 있는 상태인데
사장님.
예.
본인이 지금 명의로 돼 있어요. 실질적인 명의적 사장님이세요, 사실은. 예. 근데 제가 협박을 하죠. 힘들거나 저를 구박하면 그래 날 잘라줘 제발. 난 집에 가고 싶어. 제가 그러죠.
내 소원이야, 잘라주는 게.
그래 날 잘라줘 제발. <laughs>
지금 뭐 월급도 한 번도 안 나왔다고.
월급은 서로 없어요.
그쵸. 서로
<laughs>
서로 없어. 사장도 없고, 엄마도 없고.
마이너스예요.
에이드를 시키는 사람이 어떤 사람일까요?
달고 약간 톡 쏘는 거 먹고 싶은 사람?
그러니까 커피가 싫은 시원한 걸 먹고 싶은 사람이 보통 에이드를 시키거든요.
네.
내가 에이드를 먹고자 왔는데 반드시 자몽 에이드를 먹고 싶은데 근데 청포도 에이드랑 복숭아 에이드밖에 없어.
네.
아니면 피치 플럼 에이드밖에 없어. 그래서 아, 나 여기 아니고 그러면 자몽 에이드 먹으러 다른 데를 가는 분이 얼마나 있을까요?
음,
지금 이 여기에 들어있는 과일들이 대부분 다 상큼한 과일들이에요.
네.
그러다 보니 이게 결국은 다 대체제예요.
네.
굳이 5개가 있지 않아도 에이드 하나만 맛있으면은 사실 그
음, 네.
음,
에이드의 퀄리티가 중요한 거지.
아,
자몽을 너무 좋아하는 사람, 청포도를 너무 좋아하는 사람, 이게 호불호가 갈려서 이 메뉴를 가지고 굳이 경쟁하는 관계에 있는 메뉴가 아닌 거죠.
메뉴가 늘어난다고 매출이 느는 게 절대 아니고.
전혀 아닌 거죠. 사실 이제 그거는 정말로 이제 사장님 생각인 거고,
네.
어,
먹는 사람은 단 하나라도 맛있는 게 중요하다.
저 부분은 근데 저랑 생각이 약간 비슷하세요.
비슷해요.
왜냐면 저희는 브런치에 집중을 하자는 게 제 생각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보기엔 음료가 너무 많다, 종류가.
사실 많이 없앤 건.
많이.